뉴스엔 황혜진 기자, ITZY, ITZY가 새로운 신곡 UNTOUCHABLE, Untouchable과 함께 음악 방송 활동에 참여하고 있다. ITZY는 1월 8일 오후 6시에 새 미니 앨범 BORN to Be, Born to Be를 발매하며 타이틀곡 Untouchable로 컴백했다. 이들은 11일 넌 엠카운트다운에서부터 14일 SBS 인기가요까지 음방에 연이어 출연하여 K-팝 대표 퍼포머로서의 활약을 펼치고 있다. Untouchable은 강렬한 에너지를 담은 사운드로 아무도 날 막을 수 없다는 강인한 메시지를 전달하는 곡이다. 신곡 뮤직비디오는 멤버들의 높은 비주얼과 강력한 퍼포먼스로 주목을 받아왔으며 9일에는 인기 급상승 동영상이 되어 유튜브 뮤직비디오 trending worldwide 1위를 차지하여 글로벌에서 큰 반향을 일으켰다. 새 앨범 Born to Be는 9일에는 worldwide 아이튠즈 앨범 차트 1위를 기록하였다. 또한 유럽 및 미국 아이튠즈 앨범 차트에서도 1위를 차지하며 국제적으로 성공을 거두었고 10일에는 홍콩, 마카오, 말레이시아, 싱가포르, 태국, 튀니지 등에서 애플 뮤직 톱 앨범 차트에서도 정상에 올랐다. JYP 엔터테인먼트는 11일에는 UNTOUCHABLE 뮤직비디오 behind photo 4종을 공개하며 멤버들의 프로페셔널한 촬영 모습과 장난기 넘치는 V포즈 등을 선보였다. 멤버들은 블랙 스타일링과 화이트 착에서 각기 다른 매력을 발산하여 더욱 독보적으로 나타났다. ITZY는 이번 신보 활동을 통해 K-팝 대표 퍼포먼스 퀸으로서의 역량을 과시하며 전 세계 팬들의 만족도를 높일 전망이다. 또한 음방 활동에 앞서 타이틀곡 Untouchable의 안무 연습 영상을 공개하여 유려한 춤과 강렬한 군무합을 선보여 기대감을 더했다.